회오리 마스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요즘에 회오리 실력이 안 좋아져서 한번 연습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렇게 쉽네요. 저기 깨는 그 날라다니네요. 그래서 오늘 제가 만약에 이 회오리가 여기까지 갈 건데 저기까지 이 저 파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한 회오리를 회오리 실력이 요즘에 너무 많이 떨어져서 이제 이거 이거 아 잠깐만 잠깐만 아, 잠깐 잠깐만. 오케이, 하나 성공. 아, 했어요. 오, 잠깐만. 나, 나 뭐지 오늘? 나 오늘 뭐지? 나 오늘 신들렸나? 나, 내가 흑화했다, 흑화했다. 흑화했다. 아. 오, 나 잠깐만, 나 진짜 뭐지? 잠깐만, 잠깐만. 뭐냐? 어. 홀리. 나 뭐야? 여러분, 저 뭐예요? 저 오늘 신들렸나봐요. 어. 나 뭐냐? 우와, 지금 동생이 겁나 놀랐어요. 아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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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홉 칸. 아, 오, 잠깐만, 나 뭐지? 아, 어이, 저 오늘 진짜 뭐예요? 우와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너무 놀랐어요. 우와, 잠깐만. 나 지금 너무 놀라버렸다. 내가 이럴 리가 없는데? 아, 아, 역시. 아, 근데 생각보다. 오, 나 뭐냐? 오, 잠깐만, 열 칸? 열 칸? 그 어렵다는 열 칸? 와, 열 칸은 그래도 좀 어려운 것 같네요. 열 칸은 어려운데.
비행기 타버려.
지금 동생이 무슨 게임하고 있는데 비행기. 아, 저기서 저는 오늘 물인가요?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끝낼게요. 여러분, 안녕.